우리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오직 감사합시다 하고 인사합니다. 신앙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아멘. 오늘 제목이 인생 성공은 예배 성공이다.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좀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시대 유명한 선교사 한 분을 잠깐 좀 나열을 해보고자 합니다. 이름은 썬다싱인데, 이 썬다싱이 희망을 안고 현실에 도전하고 꿈을 꾸는데 현실이 자꾸 멀어져 가는 거죠. 그래서 살기가 어렵다고 인생을 포기하려고 자살하려고 철로에 누워서 잠을 자는데 바람이 불어서 얼굴에 종이가 하나 붙은 거예요. 그, 그래서 신경질을 내면서 이게 뭐냐고 얼굴에 붙어있는 종이를 들어서 보니까 우리 지난주 설교했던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이 기록되어 있는 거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인생을 포기하려다가 썬다싱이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을 붙잡고 회심하게 됩니다. 성경 한 권이 아니고 성경 한 장이 아니고 성경 한 절 가지고 회심했다는 사실. 우리는 매주마다 메시지를 듣는데도 세상 것에, 영적인 것에. 오늘 제가 왜 인사를 오직 감사하냐냐. 비도 계속 오고 이제 더위도 올 건데 막 짜증이 올 겁니다. 이런 주간에 우리가 어떻게 인사하자고요? 오직 감사. 왜 이리 비가 뭐냐? 필요하니까 오겠지요. 왜 이리 코로나가 생겼느냐? 필요하니까 왔겠죠. 이제 우리가요, 교회가 다르게 갱신해야 됩니다. 교회가. 이제는 떠들고 돌아다녀서 전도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관계성 전도 아니면은 힘듭니다. 장로님이 만난 그 관계성 속에서 전도가 되어져야 돼요. 지금은 돌아다니 전도가 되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지난주 제가 우리 지역 목사님들하고 라이딩을 좀 했는데요. 어떤 분이 교회를 누가 십억을 헌금한다고 그랬대요. 그래서 땅을 사가지고 교회를 진다고 그러니까 어떤 목사님이 조금만 기다리라고, 지금 한국의 교회가 어마어마하게 나온다고. 자, 앞으로 교회가 어려워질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정신 차리고 정말 예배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그 썬다싱이 그 한 절을 붙잡고 회심해서 어디를 갔냐? 미개 나라 인도에 원주민이 사는 그 지역에 생을 걸고 선교 일을 했습니다. 결국은 순교당하죠. 썬다싱. 첫 번째입니다. 개인화입니다. 예배 성공의 키는 개인화입니다. 우리 교인 전체가 예배 성공하면 좋겠지만 개개인이 예배 성공해야 했다는 결단이 있어야 돼요. 개인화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임마누엘 됐냐 이 말이요. 오늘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바리새인들이 뭐를 시비를 거냐면요, 왜 안식일에 밥을 해먹냐 이 말이요. 밀밭 사이로 가다가 예수님의 제자들이 시장에서 밀이 익었나 봐요. 어느 정도. 그래서 꺾어서 밀을 비벼서 입에 넣었더니 그걸 시비 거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다니다 보면 별의별 시비들이 많습니다. 따라합시다. 오직 그리스도. 아멘. 오직 그리스도 외에는 그냥 다 내려놓으세요. 썬다싱이 뭘 붙잡고 회심했다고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한 절을 갖고 회심했다니까. 만약에 그 사람이 죽었더라면 인도요, 복음화가 안 됐잖아요. 힌두교잖아요. 썬다싱 때문에 인도가 복음화가 되어가고 있다니까요. 여러분 오늘 시간 예배 성공 개인화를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개인이 임마누엘, 개인이 이드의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니까요. 개인이 원네스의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니까요. 이거 안 되면 얼마나 지금 좋습니까? 어떤 사람하고 지금 전화를 이렇게 교제를 하고 있는데, 아, 교제라 그러니까 만남을 갖고 있는데요. 이분이 이러더라고요. 왜 그리 관심 없었냐고. 아, 그래서 좀 마음이 아팠거든요.
그 속으로 그러면 니도 왜 관심이 없었냐 그렇게 말하려다가 같은 갭이 될까 봐 그렇게 말은 못하고. 여러분, 오늘 정말 말씀으로 돌아갑시다. 지금 앞으로 더 힘들어집니다. 더. 계속 이 코로나가 없어지지 않습니다. 이제 어떤 현실이 되냐면 감기처럼 돼요. 감기 걸리면 뭐 먹죠? 약 먹어요. 코로나가 오면 이제 백신 개발되면 약 먹어야 돼요. 여러분, 개인화가 안 되면 신앙생활도 안 됩니다. 개인화가 안 되면요, 늘 우리 영혼이 불신앙으로 돼요. 불신앙. 다시 고백합시다. 오직 감사합시다. 어젠가 그젠가 티비를 잠깐 보니까요, 그 노인네, 아, 토요일 날 티비를 잠깐 보니까 노인네들만 나오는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육십에서 칠십, 칠십에서 팔십구 사이에 나왔는데 어떤 어른이 그러더라고요. 늙었다 생각 드는 순간 사람은 늙어버린대요. 이게 늙었다는 단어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요, 힘들다 그러면 온 믿음이 뭘로 가요? 힘든 걸로 간다니까요. 저는 한 번도 내 육십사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누가 물어보면 나보면 오 학년 사 반이라 그럽니다. 말로만 그러지 않고 생활도 그렇게 해요. 여섯 명이서 자전거를 타는데요. 두 번째 가면 서럽잖아요. 일 등, 이 등 가야 된다니까요. 생을 걸고. 여러분, 개인이 살면 됩니다. 아멘. 개인이 참 안식을 누리면 끝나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썬다싱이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이 없었더라면 그 인생 자살했잖아요. 그 인생. 감히 여기서 말하면 안 되지만 우리 대선배, 할아버지 뻘 되는 대선배님이 계명대학 다니다가 철학과를 다니다가 인생의 회의를 느껴서 대학을 중퇴하고 엿장수를 했잖아요. 그런데 그때 당시는 성경책도 엿으로 바꿔 먹었어요.
김진홍 목사가 엿장수를 하다가 성경책을 누가 주니까 장사도 안 되니까 성경을 읽다가 어디에 회심했냐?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한 절에 회심했어요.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은 뭐냐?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썬다싱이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한 절 갖고 회심했고, 대선배님 되신 김진홍 목사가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그거 붙잡고 신학에서 빈민 복음운동했답니다. 따라합시다. 개인화. 할렐루야. 장로님 믿음 좋은 거 관계없어요. 내 믿음이 살아야 돼요. 사모님 믿음 좋은 거 관계없어요. 내 믿음이 살아야 된다니까요. 왜 내가 이 시간에 썬다싱을 강조하고 김진홍을 강조하냐? 그분들은 성경 한 구절 가지고 인생을 재창조했다니까요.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뭐예요? 살아있는 말씀. 여러분 오늘 시간 예배의 성공은 인생 성공인데 인생 성공하려 그러면 개인화가 돼야 됩니다. 말씀이 믿어지고 말씀이 깨달아지고 말씀이 적용돼야 된다는 사실. 그래서 개인화를 시키는 한 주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개인화가 되면 뭐가 사라지냐? 원망도 사라지고요, 시기도 사라지고요, 질투도 사라집니다. 아멘도 아무도 안 하네. 사라진다는데 왜 아멘 안 해요? 뭐 노트북은 따따블로 대라 그러면 아멘을 합니까? 개인화입니다. 개인화가 되면은 미움도 시기도 불신앙도 다 사라진다니까. 자살하려고 했던 썬다싱이 하나님 말씀에 베끼니까 그 인생을 재창조해서 남은 여생 세계복음화에 헌신했다니까요. 얼마 전에 우연히 유튜브에 들어갔던 김준호 목사 그 설교가 뜨더라고요. 저는 답답해서 설교 못 듣겠더라고요. 한 삼 분에 한마디 쓰더라고요. 이제 연세도 팔십이 넘어서. 근데 아직도 강단에 서고 계시더라고요. 개인화입니다. 인생 성공은 예배 성공인데 뭐가 되라고요? 개인이 되면 돼요. 내가 되면 다 살릴 수 있어요. 따라합시다. 문제는 누구요? 나요. 여러분 이제는 세상도 원망하지 말고 교회도 원망하지 말고 목회자도 원망하지 말고 내가 개인화되면 돼요. 그러면 성령이 여러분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는 말이에요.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에게 안식을 주셨습니다. 뭐 할 때 안식이 되냐? 주일 성수할 때 안식이 됩니다. 오늘 본문 봅니다. 일 절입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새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으니. 그러니까 불신앙하는 사람 뭐만 보여요? 시비 걸 것만 보여요. 이 절 보세요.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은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안식일에는 밥 먹으면 안 된다고 말이에요. 바리새인들. 제가 달달달 했는데요. 다 지금 잊어버렸네. 안식일 날 몇 미터 이상 걸어가면 안 되는 그게 제한이 있어요. 유튜브에 누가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안식일 날 몇 미터 이상 걸어가면 걸려요. 안식일 날 뭘 사 먹으면 걸려요. 지금 이, 그러니까 안식일 날 제자들이 밀밭 사이로 가다가 시장하니까 누가 모르게 하나 꺾어 먹었나 봐. 믿음이 연약한 사람이. 그걸 누가 봤다고요? 바리새인 본 거야. 하여튼 이상한 건 잘 봐. 전도하고 복음운동하고 개인화되는 그런 건 안 보고 뭔만 잘 본다고요? 시험거리만 잘 봐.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삼 절에 보니까 그들이 존경하는 다윗을 들고 나옵니다. 구약의 역사의 인물 다윗. 그러면 안식일이 뭐냐? 안식일은 토요일 날 밤부터서 주, 아니, 토요일 날 밤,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금요일 날 밤부터서 토요일 날 밤까지. 안식일이요. 우리 교회 요 밑에 삼각교회, 교회가 두 개가 있어요. 첫 번째 교회 말고 그 밑에 교회가 토요일 날 예배합니다. 그 중국에서 넘어오는 그, 나 이름 갑자기 잊어버렸는데, 어머니 교회. 꽤 많이 모이더라고요. 제가 살짝 올라가 봤어요. 찬송 우리 교회하고 똑같이 토요일 날. 그래서 살짝 봤더니 한 이십 명 앉아서 예배 드리더라고요. 거기도 마스크 쓰고. 찬송가도 똑같아. 안식일이야. 어머니 교회. 근데 주로 보니까 조선족 사람 같아요. 다는 파악이 안 됐는데. 안식일이 언제부터 언제라고요? 금요일 날 저녁부터서 토요일 날 저녁까지. 그러니까 그 사이는 몇 미터 이상 걸어가도 안 되고 뭘 사 먹어도 안 되고 뭘 훔쳐 먹어도 안 되는 거예요. 바리새인들 이게 뭐라고요? 이게 복음이야. 자, 우리 마태복음 이십팔 장을 봅니다. 우리는 안식일이 아닙니다.
초대교회가 안식일을 붙잡고 있는 게 아닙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입니다. 시작. 그럼 안식일이 다 지나고, 그럼 안식 후 첫날이 무슨 날이요? 주일이요. 제가 아까 설명드린 금요일 밤부터서 토요일 밤까지가 안식일이니까 안식일이 다 지난, 지나고 안식 후 첫날, 이게 주일이죠. 여러분 안식일을 찾아가려 그러면은 안식교회를 가야 됩니다. 안식일. 그리스도가 언제 부활하셨다고요? 안식 후 첫날. 오늘이죠. 여러분 뭐 안식일을 지켜야 된다, 주일을 지켜야 된다, 별로 의미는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부활하신 날이 언제냐? 안식 첫날. 아멘. 언제 부활하셨다고요? 첫날. 이게 금요일 날에서 토요일 날 지나고 토요일 날 지난 그 다음 날 부활하신 거예요. 부활하신 인간의, 아, 부활하신 그리스도께 인간에게 뭘 줬냐? 안식을 줬어요. 평안하뇨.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첫 멘트가 뭐라고요? 샬롬이 그랬어요. 그리스도가 함께하는 삶을 보고 샬롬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인생 성공은 예배 성공인데 예배 성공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임마누엘의 비밀을 누린 사람이야. 근데 지금 교회에 와서 임마누엘이 안 되고 억지로 와 앉아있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억지로. 여러분, 그리스도가 여러분 인생의 주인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얼만큼 우리를 사랑했냐면요, 우리 로마서 팔 장을 다시 봅니다. 한번 봅니다. 여러분, 우리는 신학자가 이렇게 말했잖아요. 전적 타락, 전적 부패. 절대로 인간은 하나님 만날 수 없어요. 그런데 왜 우리가 성공의 길을 가야 되냐? 예배 성공인데 왜 예배를 성공해야 되냐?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을 읽어보십시오.
우리 보고 뭐라고 말했죠? 다시는 무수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무슨 영을 받았다고요? 양자의 영. 여러분을 성공의 자리에 여러분의 세계복음화할 제자로 쓰시려고 양자를 삼으셔서 부를 수 없는 그 아버지를 뭘로 불렀다고요? 아빠라고 불렀다니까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구원하고 안식을 줬어요. 평안하뇨. 이번 주간에 정말 평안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목사님 문제가 맞는데요. 그 문제 붙잡고 감사하면 돼요. 사단은 끝까지 뭐를 못하게 하냐? 평안을 못 누리게 해요. 사단은 끝까지 그 문제에 붙잡혀지기를 원해요. 따라합시다. 더러운 사단아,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뭐 하라고요? 떠나가라. 개인화가 되고 하나님이 안식해 준 걸 사실을 알고 신앙을 가면 하나님 우리 인생을 책임져 준다니까요. 여러분, 욥이라는 전도자가 너무너무 인생이 힘들 때 하나님을 뭐하지 않냐고요? 원망하지 않냐고. 하나님을 뭐하지 않냐고요? 범죄하지 않냐고. 얼만큼 대단하냐? 주신 자도 여호와시고 가져간 분도 여호와라고 고백을 하시나. 개인화가 된 사람. 그리고 그분이 내 인생에 뭔가를 아는 신앙 고백을 해야 돼요. 이번 주간에 여러분 정말로 임마누엘의 비밀을 누리는 한 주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이 뭐죠? 뱀의 머리를 깨는 그리스도입니다. 창세기 육 장 십사 절이 방주인데 누구든지 그 안에 들어오면 다 삽니다. 그리스도 안으로 돌아오십시오. 원망, 문제, 사건 그거 붙잡지 말고 그리스도 안으로 돌아오십시오. 찬송가의 가사에 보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집을 나간 자여 어서 돌아오. 집 나간 자녀 보고 돌아온 말이 아니요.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놓치는 여러분의 인생을 향하여 주님이 나를 만나다오 그랬어요. 찬송가에 보면 집을 나간 자여, 주님 버리고 집 나간 사람이란 말이에요. 우리 집이 싫다고 집 나간 자녀 이야기가 아니에요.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놓치는 인생을 보고 하는 이야기란 말이에요. 이걸 깨닫는 사람이 찬송가 아 하나님의 은혜로다. 그 다음에 무슨 가사죠? 이 쓸데없는 가사도 잘 모른가 보네.
몇 장인지를 모르겠는데 여러분, 다시는 죄의 종을 받지 않는 양자가 됐다 이 말이에요. 아, 하나님 은혜가 넘치고 말씀이 믿음이면 날마다 고백이 뭐냐? 아, 하나님 은혜로구나. 이 쓸데없는 죄인이 방주 안에 들어오면 삽니다. 이번 주간에 그리스도 되신 방주 안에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누구든지 들어오면 돼요. 방주는요, 너는 안 되고 너는 되고 그러지 않아요. 방주만은 다 들어왔어요. 다 부정한 사람, 정결한 사람 다 들어왔어요. 나쁜 사람, 진실한 사람, 성실한 사람, 게으른 사람, 손발 잘 안 씻는 사람, 손발 잘 씻는 사람 다 들어왔어요. 이번 주간에 인생 성공은 예배 성공인데 방주 안으로 들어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입니다. 축복의 통로가 예배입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예배 성공합시다. 그래도 예배 관심 없다니까요. 그래도 내가 주님 오신 날까지 예배 계속 이야기할 거예요. 주님 오신 날까지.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 계속 이야기할 거예요. 출애굽기 이십 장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엿새 동안 어떻게 살아라? 엿새 동안 대충 살아라 그러지 않았어요. 성경 믿으시기 바랍니다. 엿새 동안 힘써 일하라 그랬어요. 엿새 동안. 엿새가 뭐죠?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이 엿새예요. 그리고 주일날에는 어떻게 하라고요? 내 집에 유하는 객, 짐승까지도 일하지 말고 안식일을 뭐하라? 거룩히 지키라 그랬어요. 목사님 안식일날 예배는 수예배는 예배가 아니잖아요? 아니요. 지난주 말씀드렸잖아요. 국민의 의무가 있듯이 교인의 의무가 있다니까요. 교인의 의무. 여러분, 축복의 통로가 뭐라고요? 예배입니다. 목사님 부지런히 벌어야 축복의 통로죠? 그러면 지금 부지런히 버는 사람이 우리 주위에요. 여러분은 직장 하나만 다녀도 막 사네 못 사네 하는데요. 제가 아는 지인은요, 투잡까지 한다니까요. 투잡. 투잡 알죠? 직장 다니면서 또 직업을 갖고 있어요. 여기 제나세를 다니는 그 친구 하나도 그렇게 다니더라고. 제나세를 다니고 토요일 날 이런 날 어린이집 가서 근무해요. 여러분, 제가 아는 지인은요, 직장 다니면서 또 오토바이로 투잡을 한다니까요. 그러면 성공해야 되잖아요. 물어보면요, 가장 필요한 게 뭐냐? 돈이 없대요. 환장하겠어.
그렇게 벌었으면 돈이 넘쳐나야 돼. 돈 벌려고 성공하려고 예배한다, 그건 아닙니다. 성공이 안 돼도, 응답이 안 돼도, 축복이 안 와도 예배 성공하겠다. 할렐루야. 다니엘 세 친구가 그 고백했잖아요. 다니엘 세 친구가. 다니엘 세 친구가 뭐라 그랬죠? 하나님이 그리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그 말은 무슨 말이죠? 응답 안 해줘도, 역사 안 해줘도, 축복 안 해줘도 그거 안 할 수 없다. 신앙이 이렇게 돼야죠. 따라합시다. 오직 감사. 축복의 통로가 뭐라고요? 예배입니다. 아멘. 옆 사람과 다시 인사합시다. 예배 성공합시다. 그러면 예배 성공해야 할 이유를 성경 하나 봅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입니다. 다 찾으십시오. 왜 예배를 성공해야 되냐? 시편 백이십일 편 이번 주간에 여러분 집중으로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일 절부터 좀 읽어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시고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되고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하지 아니하리로다. 여러분 팔 절까지 집에 가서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예배를 성공하면 여호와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져 준다는 거예요. 아멘. 축복의 통로가 뭐냐? 예배라니까요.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오냐? 직장에서 온 게 아니에요. 나의 도움이 여호와를 앙망할 때 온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 바리새인들이 왜 예배 시간에 먹냐? 왜 예배 시간에 병 고치냐? 왜 예배 시간에 이상한 거냐? 시비 걸었다 이 말이에요. 따라합시다. 오직 그리스도. 그리스도에는 다 양보하십시오. 그리스도에는 다 내려놓으십시오. 여러분 인생 성공이 예배인데 예배에 성공하려고 그러면 개인화가 된다 그랬어요. 두 번째, 인생 성공의 자리에 가려면은 여러분이 하나님 주신 참 안식을 누려야 된다 이 말이에요. 세 번째, 성공하려고 하면 축복의 통로가 뭔지를 알아라 그랬어요. 그 축복의 통로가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에서 팔 절을 묵상하라니까요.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
오직 그리스도에게서 나의 도움이 올 것입니다. 문제 있거든 그 문제 그리스도 앞에 고백하십시오. 감당할 수 없는 일이 있거든 그 그리스도 앞에 고백하십시오. 그럼 그분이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주님, 인생 성공은 예배 성공이라고 했는데 주님, 예배 성공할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하늘이 무너져도 사건이 와도 핍박이 와도 고난이 와도 예배 성공에 해답 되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시간표가 되게 도와 주옵소서. 이번 주간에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에 팔 절의 말씀이 그대로 우리 인생에, 우리 가정에, 우리 믿음에 성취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같이 기도합니다.